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히브리어 강의를 맡은 조이팍.
슈아이꺼입니다.
<laughs>
<laughs> 네, 슈아이꺼. 네. 아, 오늘 그 지난 2강 때 원래 그 끝자리라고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꼬리 글자.
이제 그쵸.
네.
자음이 제일 마지막에 쓰였을 때 이제 변형되는 글자들이 몇 가지가 있죠?
네. 네. 그렇죠. 5글자가 있어요.
아, 맞죠.
5개의 꼬리 글자가 있는데 그 꼬리 글자를 하고 저희가 같이 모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네.
우리 5글자 중에 지금 여기 첫 번째 글자가 보이시죠? 여기 첫 번째 글자가 뭐였죠? 카프였죠?
카프,
카프는 하고 포함해서 총 5글자가 있는데 눈, 그리고 페, 짜데, 맴이 있습니다.
해, 자대, 맴이죠.
이 글자를 맨 끝에 부분을 실로 잡아 당겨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네, 잡아 당겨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은 지금 어떻게 모양이 되겠죠?
네.
분명히 C 거꾸로 모양이었는데 밑으로 쭉 내려와 있죠.
네.
그래서 이거 쓰실 때 그냥 이렇게 쭉 내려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눈도요, 그냥 쭉 내려서 그냥 쓰면 됩니다. 꼭 이렇게 꺾어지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일자 길게 쓰는 것처럼 쓰셔도 됩니다.
우리 다른 거하고 좀 닮았는 게 있죠.
아, 자인하고 비슷하게 하고, 그런데 꼭 이렇게 안 꺾고 그냥 이렇게 일자로, 그냥 이렇게 일자로 그냥 쭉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일자로. 아, 네.
그리고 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카프하고 모양이 비슷하죠.
네. 네.
이 카프에서 앞에 이렇게 돼지꼬리처럼 이렇게 하면 되죠.
아, 그러니까 C자를 안 하고 그냥 기역자처럼 내려서 돼지꼬리.
그렇죠. 네, 기역자처럼, 기역자 근데 길게 내리셔야 해요.
아, 길게.
길게, 길게 내리셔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길게 내리셔서 이렇게 카프도 길게 내려야 됩니다.
네.
그리고 짜대, 짜대, 짜대가 있었죠.
짜대. 짜대.
맞죠? 짜대.
짜대.
짜대가 있었습니다. 짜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쓰셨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거에서 이 꼬리를 잡아 당깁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꼬리를 쭉 잡아 당기면 되겠습니다.
Y 비슷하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Y 비슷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Y하고 또 다르죠. 그리고 쓰는 순서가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이니까 이렇게 쭉 잡아 당기시면 되고요. 맴 같은 경우에도 네, 지난번에 쓸 때 맴을 이렇게 해서 여기를 비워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게 꼬리 글자가 미음이거든요. 거의 미음. 예, 직사각형 미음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꼬리 글자는 이렇게. 왜냐하면 히브리어 글자가 항상 이렇게 있으면 1번, 2번, 3번 있으면 끝에 왔을 때, 3번 끝에 왔을 때는 이렇게 5개의 글자가 모양이 바뀝니다. 이 점을 유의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끝자리는 요 5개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네요?
네, 이렇게 5개만 알고 있으면 되고요.
네.
다른 것도 더 말씀드릴 게 있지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어치우고.
집어치우고. 네, 집어치우고 그냥 네, 여기까지만.
집어치우고. 요까지만. 네.
네, 이제 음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 뭔가가 있죠.
예. 네, 어떤 알파벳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국말로 한번 같이, 한국말로 하면 비읍입니다. 영어로는 A, B, 그다음에 김멜은